주 심은 이 배추 모종인 거죠?
배추 씨, 씨.
아, 배추 씨. 아, 배추 씨인데, 어, 일주일 만에 진짜 모종이, 뭐, 아, 이게 씨, 싹이 올라왔네요.
어. 그치, 그치.
근데 이 물은 어떻게 주신 거예요? 물을?
물을 내가, 우리 요즘 물 주잖아.
예.
그 타이머로 딱 타이머잖아. 그 아, 아침에 타이머가 여기 좀 물이 미세물이야.
아,
미세하게 나오게.
아, 요렇게 꼽아 놓으셨구나.
그렇지, 그렇지. 꼽아갖고 이렇게. 이렇게 물이 타이머를 해갖고 이렇게.
아, 이게 타이머로 된 거예요.
이렇게 줬지.
아, 그러니까 이게 타이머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물을 공급하셨군요.
매일.
매일.
어.
요러가지고 몇 분 정도 주셨어요?
십오 분마다 내가 줬, 줬으니까. 어, 어차피 고추에 물이 들어가니까 고추 타임을 따로따로 못 하잖아.
아,
근데 고추 물 들어갈 때 얘도 이제 물, 물이 들어가는 거지.
아, 그럼 아침에 오전에 이렇게 물이 들어갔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매일. 그거 아니면 얘가 말라 죽지.
아, 그렇죠.
어.
어, 그래서 요거를 타이머를 요렇게 설치를 하고 요렇게 묶어서, 아, 요렇게 해 놓으셨구나.
생각보다 좀 덜 오게 발화율이 좀 덜 오긴 했다.
아, 발화율이 좀 덜 났어요?
음, 한 칠십 퍼센트 되네.
어. 저는 사실 그 지난주에 그 저희가 씨가 심고 나서 사 주 만에, 뭐 사 주 만에 모종으로 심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래도 한 이 주는 되면 싹이 올라올 줄 알았더니 일 주 만에 요렇게 싹이 올라왔습니다.
음.
현재까지. 잘 키워보겠습니다.